밥 돌기스 따그리스 노다스 띵동디 띵동 스토리스.
Acceptable. Not enough minerals.
형 잘가. 1초 컷일 거야. <laughs> 깨지. 공방 투어 한번 가겠습니다. 아, 공방 투어. 야, 여기서 스타크래프트에서 돈 안 주고 공짜로 저거 하네. 홍보하네. 1대 로템 질게임요. 로템 초계 맵. 나쁘지 않지. Not bad. 이게 로템이 아닌데? 맵이 로템이 아닌데? 로템에서 만들어주세요. 그거. 저 들어오면 해주세요. 이 사람하고 해야겠다. 재밌겠네. 저 왔습니다. <laughs> 오기로 한 사람이 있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시작하시죠. <laughs> 야, 이 사람 뭐야. 야, 이 사람 뭐야. 야, 이 사람 졸라 웃긴 사람이네. 잠시만요. 이판 저그죠. 아, 추억의 맵 로템이네요. 솔직히 저그가 이기기 힘든 맵이거든요.
Not enough minerals.
그러니까 어떤 점에서 이기기 힘드냐면 자리별로. 이거 뭐야?
Not enough minerals.
맵이 뭐야? 이게 12시 나면 못 이겨요, 구조적으로. 아무리 그 네오로 바뀌어도 12시 나면 못 이깁니다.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형님, 실례지만 나이가 어떻게 되십니까? 나보다 형님일 것 같아. 100%야. 하는 행동이 다 형님이잖아.
Not enough minerals.
형님일 것 같아.
Not enough minerals.
사람 대신 벌벌 나네.
Not enough minerals.
많이 나네, 많이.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왜 채팅 안 치시지?
Not enough minerals.
불혹의 나이라고요? 한 50대신가요? <laughs>
Not enough minerals.
불혹의 나이시라는데 궁금하네. 40대 이상부터 부르라고요? 아, 그래요, 형님? 멋진 사나이 형님이시네요. 와, 멋진 사나이다. 형님이시니까 채팅 그만 치겠습니다. 매너게임 하겠습니다. 왜냐면 형님들이 채팅 치기 힘들어요. 아시겠지만 채팅 치기 쉽지가 않아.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아시비 그르글설스. 형님, 근데 죄송한데 형이 그 담글라고 오드론 같은 거 하시면 안 됩니다, 형님. 그 양심 없게 사드론 같은 거 그건 아니에요, 형님. 진짜로. 빠바바 빰빠밤 빠바바. 약간 조금 특이한 빌드 쓰겠습니다. 형님이시니까 조금 형님을 좀 깜짝 놀리게 하기 위해서. 그냥 무난하게 게임하면 또 형님하고 게임하는데 재미없잖아요. 맞죠? 인정? 그러니까 형님을 조금 놀래게 하기 위한 그런 게임을 하겠습니다. 이게 서치 가면 여기로 안 가거든요.
Not enough minerals.
서치는 위로 가요. 위로. 이렇게 이 밑으로 가는 서치는 없어요.
여기다 이거 찍고 5시로 날아갑니다. 바로 형님 당황스럽게 하기. 자, 일단 근데 상대가 만약에 이게 구드론 같은 거 오면 이거는 구조적으로 막을 수 없기 때문에 설마 또 부록의 형님이신데 또 구드론 할 일은 없기 때문에 구드론을 배제하겠습니다. 예. 일단 부록의 형님 구드론 잘 안 하거든요.
Not enough minerals.
부록의 형님들은 게임을 즐기려고 하지 담글려고 하진 않아.
Not enough minerals.
솔직히 구드론은 담그는 거지 즐기려고 하는 게 아니야 게임을. 나는 부록이 형님을 믿습니다. 부록이 형님을 믿어요. 담글려고 하지 않을 겁니다.
Not enough minerals.
즐기는 형일 거예요. SCV 그르그스. 아, 형! 아, 부록! 아, 부록 형! 이건 아니지! 아, 부록 형 이거 뭐야? 형 이거, 아, 형 진짜 매너 없다. 와, 형 바로 담근다. 이건 아니다, 형. 와, 형 이거, 와, 너무, 와, 이거 너무했다, 형. 아, 뭐해. 아, 왜 이렇게 못 싸워, SCV가. 아, 비서, 비보스, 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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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서. 아, 뭐.
Not enough minerals.
아, 더 이상 죽으면 안 돼. 아, 많이 죽겠다. 아, 부록형 너무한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부록형 뭐야? 아니, 뭐, 가는 거마다 다 알고 있어, 형. 부록.
Not enough minerals.
아. 쉽지가 않겠구만. 부록형 잘하네. 쉽지가 않은 게임이 되겠구만. 다 느꼈어. 이게 어떻게 보면 필살기성인데. 와, 오늘도 붙여놨다, 이 형. 형, 잘하시네요. 부록형 잘한다. 무시할 게 아닌데. You are not be so be boss. 자, 일단 아마나. 레어겠죠? 어, 레어 안 갔네? 어, 할만한데? 쓰리처리? <laughs> 호호호. 쓰리처리 일곱만 빵빵 찍고 있으네? 천천히 하면 되겠다, 이거. 몰라요, 아직까지. 좀 불리한 거 맞는데, 이게 몰라. 이제 모르는 게임이야. 이걸 많이 죽긴 했어도. 째까, 빼까, 빼까, 빼까. 지금 lair 갔죠? 지금 가도 근데 lair 가도 빡세요. 뭐래도 내가 지금 불리한 건 맞는데 그래도 부록의 형님인데. 와, 이걸 봐?
째까 빼까 빼까 빼까. 브로경 overlord 어딨어? 아, 이거 어떻게 가야 되지? 일단 언덕 방크 가고. 아, 제발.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오케이. 똑같쓰죠? 아, 이거 큰일 났네. 그냥 대놓고 그냥 그거 가버리네.
Not enough minerals.
빡센데. 진짜 빡센데. 이거 그냥 바로 그걸로 넘어갈게요.
Not enough minerals.
비행기로.
Not enough minerals.
아, 옛다 오랜만이다. 옛다 반갑다. 옛다 요새 잘 사냐?
Not enough minerals.
옛다 안녕.
Not enough minerals.
섬이 진짜 쓰레기구나. 섬이 이렇게 미네랄을 멀었어? 아, 회사 다닌다고? 어, 오랜만이야. 안녕. 라박이 잘 살고 있다고. 뭘 잘 살아. 그냥 사는 거지. 이거 상대 무탈이면 이거 5시 못 막는데? 뭘로 막지? 일단은 일방적으로 내가 맞으면 못 이기니까 약간 조금 프리스타일로 할게요. 왜냐면 일방적으로 이게 두드려만 맞으면 이건 진짜 게임 못 이기거든요. 이게 게임이 가 있기 때문에. 본진에 벙커 2마리 들어가지. 찍고 두 개는 못 막죠. 한 3개 정도.
Add-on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나자 아직 모릅니다. 왠지 잘렸을 것 같아요, 느낌.
Not enough minerals.
아, 분명히 내가 여기 starport 지으려 했는데 건물 하나만 올라가겠다.
Not enough minerals.
아, 못 이기겠다. 느낌이 너무 싸다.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build가 아니야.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build는 이게 자원이 안 맞는데 이게 vulture 바로 파고 vulture를 뽑아서 쎄까기가 무탈 떴을 때, 그리고 무탈한테 시간 벌고 그 다음에 제 meta가 뭐냐면 이제 빨키리 two star로 빨키리 갈려 했는데 지금 내가 아예 자원 밸런스가 너무 안 맞는다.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이게 헌터라서 그런지 몰라도 로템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자원 밸런스가 완전 무너져 있네. 일단 막았죠? 앞에 겐지로. 형 그거 아니야 형. 형 그거 입구만 쎄까고 잡으면 어떡해 형. 그러다가 형 나중에 맞아 나한테.
Is under attack.
<laughs> 형 그 일꾼만 잡는 거 아니라니까 형. 그거 의미 없는 피해야 그거. 오케이 오케이. 이 형 나한테 맞았다 이제. 기다려봐 형. 됐어 형. 좀만 기다려. 좀만 기다려 형.
Not enough minerals.
형 이제 나한테 맞을 준비해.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자 여기서 자 일단 섬은 계속 돌아가죠. 섬은 돌아가면서 자 여기서 vulture를 뽑으면서 내가 지금 상대가 만약에 히드라로 체제 변하면 제가 막을 수 있는 게 없어요 구조적으로. 근데 그 구조를 다른 걸로 만듭니다. 뭘로?
Add-on complete.
마인으로. 야우 이줄서스. 투스타에서 터렛을 사이드로 막자. 어차피 사이드로 올 것 같아요. 일자로. 자 여기서 벌써 생각하는 거죠. 뚫으면서 가요. 이게 제가 원하는 이게 시나리오였거든요. 이게 들어가서 여기서 시간을 봅니다. 자 이러면 무타를 빼야 되거든요. 자 무타를 뺄 수밖에 없고.
Add-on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laughs> 형 그거 터렛 한 개도 깨기 힘들 텐데. <laughs> 오 잠시만. 자 이러면서 띵동 띵띵동 스토리 가면서 자 일단 시나리오대로 됐어요.
Not enough minerals.
일단 됐어요. 자 일단 선 못 깼죠. 자 이러면 마인은 내가 깔아주고 야 위줄설. <laughs> 자 이렇게 깔아주고 이제 몰래 먼저 서치.
Base is under attack.
와 형! 와! 형 그 첩첩산중 같은데 터렛 안 깨지는데? 그 터렛 안 깨져. 테란 그 자기야. <laugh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일단 6시 멀티 서치. 아니 잠시만 일단 이건 그만 쳐볼게요. 이건 더 이상 나오면 안 될 것 같아요. 부록이 형이 조금 힘들어 하시네.
Not enough minerals.
우리 형님이 이러면 안 돼. 천천히 해야지. 너무 이게 힘들어 하시니까 천천히 가자. <laughs> 그러니까 확실히 형님 냄새가 나는 게 무타를 안 뭉치잖아. 무타를 안 뭉치는 옛날 그 스타 하는 사람의 냄새 많이 나네. 원래 무탈 잘 안 뭉치거든. 땅크리스 포타스. 필살기성.
Upgrade complete.
아카까지 올려주고.
Not enough minerals are under attack.
only 무탈이신데?
Not enough minerals.
<laughs> 형 이거 아니야. only 무탈은 아니라고.
Not enough minerals.
only 무탈이네. 아, 이거 슬픈데? 공업 됐냐? 방 이름? <laughs> 아, 이거 슬픈데. 내가 때마침 내가 또 발키리 가가지고 아 이러면서 본진 오시네. 필살기성으로 본진 담가야겠다 하면서 두근두근 되는 마음에 오시네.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아, 이거 많이 슬픈데 형 이거 아닌데.
Not enough minerals.
이게 섬이 졸라 사기네. 자원 은근히 많이 파네. 악둑스. 형, 그 무탈 어디로 빠져셨는데? 어디로 갔지? 무탈 어디서 모으고 있거든 지금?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디서 지금 열심히 모으고 있긴 해 무탈을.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아, 여기서 가디언 가고 있는 것 같은데? 아, 마음이 아픈데. 이거 지금 가기에는 너무 마음이 아픈데?
Not enough minerals.
잠시 스캔 때려볼게요.
Not enough minerals.
내가 봤을 때 여기서 뭐 하고 있어 여기서.
Not enough minerals.
본진에 치킨 두 방이니까 본진 한번 때리고.
Add-on complete.
어, 아니네. 여기 한번 때리고.
Add-on complete.
어, 무탈 어디로 갔어? 악둑스 밥돌기스
Unacceptable mining zone.
따크리스 포타스
Not enough minerals is under.
띵동띵 띵동 스토리스.
Not enough minerals.
<laughs> 캐논 아니 이거 뭐야, 터렛 다 깨고 어? 밀었다. 선 밀었다.
Research complete.
형, 아, 형 잘가. 1초 컷일 거야. <laugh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무탈 찢어졌는데? 무탈이 그냥 찢어져 버렸어. 악둑스
Not enough minerals.
땅크리스 포타스 악둑스.
Base is under attack.
아, 실화야?
와, 발키리 피 1도 안 까졌어. 아까 못하는데 쳐맞고 피가 볼 풀피야. 말이 돼 이게? 두 개가 이기는 거 아니야? 좀 고쳐주면 이길 것 같은데? 느낌이 그래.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와,
Upgrade complete.
와, 와, 악독수 졸라 사기야. It's showtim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띵동띵띵동 stories.
Base is under attack.
악독스? 아, 근데 좀 꿋꿋이 하시네. 원래 이거 지치만 하거든. 절대 못 이기거든요 이게. Overlord가 1도 안 보여서 이거는. 발키리가 지금 몇 마리야?
Add-on complete.
와, 한 부대랑 7마리 싫어?
Not enough minerals. Insufficient Vespene gas. Insufficient Vespene gas.
베스핀 가스.
Not enough mineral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마음이 아프다.
Minerals.
솔직히 이거는 형들 좀 유튜버리는 좀 그렇다. 인정? 왜냐면 저 형님 브로기 형님인데 브로기 형님 상대로 이렇게 어떻게 마음 아프게 해. 맞잖아. 이런 걸 박제 못한다.
Not enough minerals.
내가 못 버틴다.
Not enough minerals.
마음이 너무 아프네요. 이건 좀 아니지.
Not enough minerals.
형님 슬퍼할 수 있겠다. 이건 말이 안 돼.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나갈 만한데 끝까지 하시잖아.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아, 근데 진짜 열심히 하신다. 원래 나갈 만하거든요. 안 나가네. 오버도 열심히 모아놨겠죠. 1초 컷. 잘 가고 잘 가고 그리고 발길이 빼고. <laughs> 아니 스포아가 몇 개야 도대체.
Not enough minerals.
Battle Cruiser of Missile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아, Battle Cruiser of Missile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Overlord 한 번 더 잡으러 가자. 아, 이게 해절 몇 개야? 한 개야? 한 개에서 Overlord 뽑는 건 한 개가 있잖아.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와, 이거 눈물 난다. <laughs> 왜냐면 Overlord 한 개에서 뽑으면 야, 뽑아봤자 몇 개를 뽑겠어. <laughs> 와, 왜냐면 이런 데서 Overlord 뽑으면 Overlord 다 죽거든. 와, 이거 다 죽거든. <laughs> 아, 눈물 제대로다. 아, scourge는 안 되지.
Insufficient Vespene gas.
바스빈 가스.
Insufficient Vespene gas.
인스피스 베스핀 가스. Overlord 어딨어? 스타 많이 슬픈 게임이냐고요? <clears throat> 페어플레이. 와, 스치니까 죽는다. 와. 악독스 야브루스 바투크루즈 어브리서럴
Insufficient forces are under attack.
바툴크루즈 어브리서럴. 에, 죽자. 어차피 그 의미 없다 쟤는.
Insufficient Vespene gas.
바툴크루즈 어브리서럴. 빰빰빰빰빠밤. 아, 형이 Overlord 앞마당에 많이 모아놓겠다 맞지? 쓸로 가자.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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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어? <laughs> 뭐 아니 뭐 발키리는 뭐 일회용으로 쓰긴 하지만 그래도 스치면 안녕이네.
Your forces are
온트리스 리스포스 악독스 악독스. 이거 진짜 멋있게 이기려면 이게 아시겠지만 이 헌터가 로템이 진짜 열삭인 게 이 언덕에서 탱크 또 박아버리잖아.
insufficient Vespene gas.
진짜 고통이거든? <laughs> 배틀 안 쓰고?
Your forces are under
아, 근데 내가 차마 미안해가지고, 그리고 부록의 형님이신데 차마 미안해서 좀 쓰기가 좀 그런데 한번 써볼까? 진짜 열받을 거야 상대 입장에서 느꼈을 때. 와, 그래도 Overlord drop까지 하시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Upgrade complete.
와, 할 수 있는 거 모든 거 하시는데? 와, 이거는 nice인데? 내가 섬이 날라가 버리면 아, 이건 좀 빡센데. 온트리스 리스포스
Base is under attack.
페어폴. 자, 이게 언덕에 박아놔야 돼요. 박아놓고 다 탱크를 뽑고.
Base is under attack.
Good day commandos. Battlecruiser 어브리서럴. 이건 뭐야? 그거 안 나와?
Base is under attack.
Dropship 안 나와? 03 하고요. 자원 없다. 나도 마지막이다. Command도 깨졌고. Can I take order? Bob Dargis in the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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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소트 콥스 야마토 가고. 온트리스리 스포츠. 이게 진짜 재앙이거든. 이게 진짜 그 로템에서 진짜 로템의 꽃이 이게 언덕 그거거든요. 이게 언덕 탱크. 이게 진짜 재앙이야 이게. 그리고 이거 언덕 탱크 올 때 까다롭게 하려면 이거 왔는지 안 왔는지 모르게 해야 돼요. 그래야지 까다롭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런 식으로 천천히. 근데 이 형 할 수 있는 모든 걸 하네. 이렇게 해서 공격하지 말고 뭐 한 번에 이렇게 모드 해버려야 돼. 내가 모드 한지도 모르게. 이게 재앙이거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띵동띵동 스토리스.
Insufficient Vespene gas.
아크스.
It's
이게 overlord가 요 와서 그거 착착 할 수 있거든요. 와가지고 그냥 바로 썰어버려야 돼. 못 내리게. 재앙이 진짜 이게 로템의 진짜 제일 까다로운 거였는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게 진짜 까다로워. Overlord 안 와? 이 형 뭘 할 만한 뭘 한 방을 꺼내야 될 텐데 지금 이걸로는 이길 수가 없거든요.
Insufficient Vespene gas.
이쪽 입장에서는 무조건 뭐가 나와야 돼.
Insufficient Vespene gas.
본진 drop이야? <laughs> 거기 지옥이야. <laughs> 삐삐. 여기까지 가겠습니다. 형님한테 좀 미안하네. <clears throat>